다양한 설문조사 결과에 의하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안티팬 없는 연예인 1순위는 대부분 유재석이 차지합니다. 그뿐 아니라 결혼 상대 1순위에서도 뽑힐 만큼 그는 이성적인 매력에서도 정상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메뚜기를 닮은 개그맨이었던 그는 어떻게 이렇게 남녀노소 불문하고 꾸준히 호감 가는 이미지로 인정받을 수 있었을까요? 바로 그의 대화 스타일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게 됩니다. 누군가의 대화 방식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주는 가장 큰 척도가 되며 곧 그 사람의 이미지를 비추기 때문이죠. 자, 지금부터 다룰 몇 가지 유재석의 대화법을 배우고 노력한다면 당신도 분명 주변 사람들에게 충분히 호감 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. MC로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유재석을 보면 그는 참가자가 대사를 할 때는 최대한 끝까지 경청하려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물론 그가 겉으로 잘 보이려고 방송에서만 그러는 척 한다고 생각하는 일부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유재석은 이와 관련된 기자의 질문에 방송 시작 전 게스트에게 늘 다음과 같은 말을 전한다고 밝혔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너무 불안해하지 마세요. 괜찮아요. 예능 나와서 웃음 주는 거 결코 쉽지 않아요. 나도 그런 시절 겪어봐서 잘 압니다. 부담 100배죠. 하지만 좀 안 웃기면 어떤가요? 이를 통해 그가 상대를 배려하고 상대의 말에 경청하려 한다는 것은 그의 진짜 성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유재석이 나오는 방송을 보다 보면 괜히 나까지 마음이 따뜻해지는 느낌을 자주 받습니다. 지금 와서 왜 그런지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때마다 유재석이 게스트가 가장 듣고 싶어 할 만한 말을 해주는 장면이 나오고 있었습니다. 유재석은 그 중에서도 특히 칭찬을 자주 사용하는데요. 대부분 칭찬은 상대가 듣고 싶어하는 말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.
야! 야, 근데 너무 잘했다. 동희가 너무 또 이런 것들, 예? 자네들 애들이 또 상희가 또 이 안에 들어오고 나가고 그리고 형이 또 여기는 와, 그리고 기석이가 또 야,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이런 느낌 없거든요.
맞아.
화음 쌓고 서로 막 유기적으로 뭔가 이 소리들이.
열심히 노래 연습을 한 게스트들에게 그는 한 명 한 명 지목하며 각 개인마다 구체적으로 각각 다르게 칭찬을 해줍니다. 이를 통해 그가 한 명 한 명 무슨 말을 듣고 싶어 할지 매번 고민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죠. 이렇게 칭찬도 겉으로 대충 하는 것이 아닌 고민과 정성이 들어가야만 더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정성스러운 칭찬은 듣는 사람도 기분 좋고 나도 뿌듯한, 서로가 윈윈하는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가 좋은 현명한 대화수단입니다. 유재석은 데뷔 이래 30년간 단 한 번도 잘못된 발언으로 물의를 일으킨 적이 없습니다. 또한 그는 자신의 가족과 관련된 언급도 방송에서 거의 하지 않기로 유명합니다. 그는 작은 말 한마디 한마디가 상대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줄 수 있는지 그 힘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는 인간의 말이 타인에게 얼마나 기쁨을 줄 수 있는지에 관해 얘기했었는데요. 그만큼 인간의 말은 양날의 검이 될 수 있기에 반대로 얼마나 악영향을 줄 수 있는지도 항상 고민하는 게 필요합니다.
악의적이고 이 나쁜 글들을 쓰시는 분들은 그 댓글이 본인의 인생을 만든다는 걸 본인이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런 언어의 힘과 무서움을 잘 이해하기만 하더라도 유재석처럼 끊임없이 자신이 내뱉게 될 말에 대해 신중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. 그리고 말을 하나하나 신중하게 하다 보면 어느새 주변 사람들은 그것을 당연히 알아보고 당신을 높게 평가해 줄 것입니다. 오늘은 시간상 유재석의 대화법에만 초점을 두고 영상을 다루어 보았는데요. 그의 신념과 철학, 그의 감동적인 인생 스토리 등 아직 다루지 못한 것이 많습니다. 이 내용들은 다음에 꼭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작은 영상이 당신에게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영향으로 와닿았길 기원합니다.